안녕하세요. 저 그 캐리어 찾으러 왔거든요.
손님께서는 저희 안내에 따라 다른 손님들 한층 도와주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주문으로 네.
하고 포장 고등어 밥 김이랑 같이 싸드시면 되세요.
아, 양파장이요?
네.
굉장히 예쁜 스타벅스군. 근데 예뻐, 야자수가 너무 예뻐. 테라스도 있어. 대박. 우와. 방어회랑 고등어 한라산. 이런 맛이구나. 특유의 맛이 있네.
응.
김에 밥에 고등어, 양파. 다 맛있어.
똑똑 들어갈 겁니다.
<laughs> 뭐해? <laughs> 뭐해?
들지마, 들지마.
전복 저렇게 잘 나오네.
네.
이게 훨씬 낫다.
네.
비벼 주시면 되고요. 덜 비비시면 양념이 좀 짤 수 있어요. 위에 버터랑 저희 섞어 드세요.
네. 와, 내가 좀 원했던 눈.
다시 햇빛이 난다. 2,000원에서 3,000원 이상한데.
아직 나오네.
와. 와. 홀린 듯이 들어가 본다. <laughs> 그러니까. 와, 눈 쌓이고 있어. 나한테 눈이 쌓여. 아, 빨리 와봐. 약간.
깨끗한 거야지.
<laughs> 대박. <laughs> 아, 그러니까. 와플 모양.
와플 2개 쫑.
<laughs> 토끼네.
오, 여기 제주도 아닌데? 여기 완전 캐나다인데?
<laughs> 우리가 지금 어떤 모습인지. <laughs> 우리 <laughs> 백발이 됐어.
나 비듬 많아요. <laughs> 나 비듬.
<laughs> 이름이 많아졌어.
<laughs> 쳐다도 쳐다도 나오는 비듬이란다.
아, 눈을 못 떠.
자,
돌로 세우는 곳이야. 맞지? 저분 세우시네. 아, 눈이 또 많이 와. 대박. 와.
러브레터 노래.
아, 눈 힘들어. 딱 맞췄다. 맞췄다.
맞았어.
오빠 너무 예뻐. 나무로도 만들어놨네?
그러니까 설산에서.
좀 무서운데?
어?
좀 무서운데?
설산에서.
자연인이시네요. 자연인이시네. 놔두고 가야지. 놔두고 가야지. <gasps> 진짜 예쁘다.
오, 동백이, 동백나무, 강전나무, 동백꽃, 강전꽃, 동백꽃, 강전꽃, 동백꽃, 강전꽃, 동백꽃, 강전꽃.
동백나무. <laughs>
어, 재밌다, 이거. 다른 포즈 해야지.
아, 오케이.
할 때마다 포즈가 또 배터리 다 따라간다. 잔망스럽고. <laughs> 됐다.
너무 좋아.
아! 눈이 또 예쁘게 오기 시작했어. 맞지?
네?
진짜?
응. 확진자가 어떤 분 확진됐.
밖에 눈이. 많이 되나?
오늘 라면 먹은 적 있나?
아니.
네네.
우와, 이것 봐.
아,
땅맨.
여기 뭐 파는 거가?
어, 이거 신기한데?
설마?
톤맨.
진짜? 여기 사는 거야?
음.
오늘 바람 맞았네, 많이.
나중에
무게가 몇, 한 제로 900, 무게가 몇
뭐야, 그거는?
특이하네.
병. 여기야?
여기 앉아.
<laughs> 우와.
여기 위에 앉아.
아, 진짜 마구간이었어. 맞지?
맞네. 그걸 이렇게 활용한 거야?
짜잔.
튀김 색깔 하얀 것 봐.
깨끗한 튀김. 맛있다. 쏙 파먹었어. 맛있어. <laughs> 동영상인데. 갑시다. 돌담통닭 여기 여러 개에서 먹겠다, 맞지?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응.
예민하신 거 맞으세요?
치킨을 먹어봅시다.
뭐 나오는데?
네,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한데?
그래.
예약 취소됐다고 오래.
영어로 발음하면.
아, 우리가 콜키지 해본 적 없으니까, 맞지?
응, 응. 딱 새우 반바스는 있고.
한 잔 더. 돌아와서 먹다 남은 치킨 먹기. 이것이 제주도지.
너무 예쁘다. 짠. 바다가. 너무 예뻐요. 와!
다가 저기 별 끝인데 스타벅스 있어.
아, 맞네. 이렇게 다 차려져 있네?
나중에
채워 드세요.
어떻게 겨자수?
걸리는데? 진짜 외국 같다.
어, 이건데?
시작해볼까? 시작해봅니다.
나 아인데?
그러니까 S랑 N 사이에서 45랑 55 거의 비슷비슷.
왔다 갔다 한다.
오빠도 봐봐. 55, 45잖아.
어? 이게 인터넷으로 더 싼가? 신기하네. 그 당시에 일단 지금은 없대. 아, 이렇게 다 회색이라고?
오빠. 오. 와.
알록달록이.
아, 불빛다. 번개쳐, 번개. 종종이라. 과연? 와, 대박. 오빠.
와, 크다. 계속 바뀌겠다.
우와.
예뻐.
아, 얼어붙었어. 아, 예쁘다. 어, 저기, 우와. 우와. 꽃이 폈어요.
호박 눈이.
고블락 가는 길. 눈이, 우와. 또 다른 공간이야.
아, 우와.
또 있어?
어, 여기 포토존이네. 우와. 오빠 이거 봐봐. 이렇게 멀었는데. 아, 뒤에 바다도 있어. 헉? 굉장히 가파르군. 휴.
마을이 한눈에.
우와. 토끼야.
배추도 맛있겠다.
수란이 있는 게 맛있나 봐.
나는
나?
신발.
<laughs> 갑자기 <laughs> 만져줘. <laughs> 뭐야 얘. 아, 미쳤다.
아, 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
뭐야? 앉아있어?
응.
만져봐.
간식 샀어.
이게 애비고 이게 오일삼입니다. 요 뒤에 있는 그릇에 튀김 옮겨 담으시고 밥이랑 김에 비벼서 드시면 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집에 가자.
가자. 공항 안녕.
<laughs> 오빠는 그냥 제가 가만히 있으면 돼. 안녕.